지 아들이 더 아깝다는 시어머니. 시댁에 갈 때마다 꼭 듣는 말이 있어요.
얼굴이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? 너 화장 안 했니?
화장했거든요. 심지어 뷰러까지 집었어요. 그래도 웃으면서
좀 피곤해서요.
했더니
그러게 넌 원래 좀 피곤해 보이게 생겼어.
네, 저는 이 집에서 이런 사람입니다. 그 사람이 바로 나예요. 점심 먹으면서는 또 이러시더군요.
너희 형수는 애 둘 키우면서도 항상 밝더라.
아, 네, 저도 애 하나 키웁니다. 일도 하고요. 잠도 못 자고요. 근데 결정타는 따로 있었어요.
우리 아들이 뭘 보고 너 같은 애랑 결혼했겠니? 착해서 받아준 거지.
그 말 듣고 손에 힘이 풀려 숟가락을 떨어뜨렸어요. 남편은 아무 말도 안 했고요. 그냥 된장찌개만 퍼먹더라고요. 돌아오는 길에 조용히 물었어요.
그 말 당신은 아무렇지도 않아.
그랬더니 이러더라고요.
우리 엄마 원래 그런 식이야. 깊은 뜻은 없어. 매번 그럴 때마다 상처받으면 피곤해서 어떻게 살아.
그래, 상처엔 깊은 뜻 따윈 없겠지. 하지만 그날 이후로 거울 볼 때마다 들려요.
너 같은 애. 받아준 거지.
말은 칼보다 빠르다더니. 전